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정말 추운 겨울이 온 것 같은 그런 날씨 속에서도 우리가 한 주를 잘 보내고 다시 만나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참 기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오늘은 우리가 이 행복이란 단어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이 모든 사람들, 정말 그 수많은 사람들 저마다 다 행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마 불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그 행복을 추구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의 기준이란 무엇일까요? 과연 어떤 삶이 세상에서 볼 때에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요즘에는 이 미디어가 좀 고도로 발달되어서 내가 원하지 않아도 정말 이 시각적으로 우리의 눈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제 TV를 틀게 되면은 여러 연예인들의 정말 좋은 집이 또 소개가 되고 또 거기에서 생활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는 우리가 정말로 좀 부럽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나도 저런 집에서 조금 살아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이 스마트폰이 발달되면서 특별히 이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라든지 이런 것을 보게 되었을 때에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떤 영상을 딱 찾아보게 되면은 그 영상과 연관된 영상들이 줄지어서 쭉 이렇게 계속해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볼 때마다 아, 정말 좀 부럽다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정말 나도 저런 것들을 한번 누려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TV든 인터넷이든 그리고 유튜브든 이 세상 사람들이 동경하는 정말 나도 저렇게 좀 살아보고 싶다, 좀 부럽다, 나도 저렇게 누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것을 이루기 위한 어떤 물질적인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았을 때에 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어떤 이 만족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우리 안에는 이 죄악된 본성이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대학생 때 이제 새로운 취미 생활이 생겼는데 그것은 바로 이제 사진을 찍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카메라를 시작해서 어느 순간에는 이제 조금 사람들이 볼 때에도 아, 뭔가 사진을 찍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런 카메라 바디와 렌즈를 사가지고 본격적인 취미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찍다 보니까 이제 눈을 뜬 게 무엇이냐면은 어떤 이 사진을 잘 찍는 어떤 구도라든지 어떤 빛에 대한 그런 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 장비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딱 눈만 보아도 그 당시에는 이제 이 전문가 이 DSLR 카메라 좀 많이 있어가지고 지나가다 쓱 보면은 저거는 얼마짜리 바디인데 저것은 얼마짜리 렌즈인데라는 것이 눈에 딱 알아서 탁 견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카메라를 보니까 뭔가 좀 아쉬움이 들어서 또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조금 더 높은 사양을 가지고 있는 좋은 카메라와 렌즈를 하나둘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 카메라와 렌즈를 보게 되면은 이제 조금 사진 이 카메라에 대해서 좀 관심 있는 분이라면은 오 할 만큼의 조금 고가의 그런 장비들을 제가 이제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작 좋은 카메라와 렌즈를 갖추었지만 그것으로 인한 결과물들, 이 사진을 보았을 때에는 그 전의 카메라나 새로 산 카메라나 크게 다른 것은 없었습니다. 전혀 만족하지 못하고 여전히 결과물은 같지만은 더 좋은 장비에 대한 욕심만이 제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 카메라로 바꾸면은 무언가 조금 더 획기적인 정말 사진 작가 같은 그런 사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먹었지만 결국 찍는 사람은 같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에게는 이 적정선이라는 것, 만족이라는 것이 쉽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를 이루고 달성하게 되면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되고 그것을 꿈꾸곤 합니다. 즉 어떤 돈이 있다고 해서 어떤 물질적인 것을 우리가 정말 갖추고 있는다고 해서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가 이 세계 여러 나라들의 어떤 행복한 그런 행복 지수를 통계를 낸 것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선진국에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보다 조금은 가난한 나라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이 오히려 더 행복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표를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누군가는 많은 돈을 벌려고 하고 있고, 누군가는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 하고, 또 누군가는 자신만의 그런 성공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아무리 많은 돈을 모으고 또 많은 것을 누리고 또 많은 정말 그런 제가 생각하는 분야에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둔다고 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않으신다면 과연 어떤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해 아래에서 불행한 것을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열심히 수고를 합니다. 왜 수고를 하죠? 열심히 수고하는 이유는 바로 그 자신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재물과 부요와 존귀, 또 많은 자녀를 낳고 장수합니다. 누가 봐도 이런 것은 굉장한 축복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부러워할 만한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런 것을 얻는다고 해도 오늘 전도자가 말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모든 것을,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모든 것을 갖추어도 여전히 그 행복이 그 안에 충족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이 땅에서 결코 우리는 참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얻는 그런 행복은 잠시 잠깐 내 안에 만족감을 주고 기쁨을 줄지 모르지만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조금 전에 제가 카메라 예를 들었습니다. 처음 카메라를 새롭게 바꿨을 때에는 매일같이 렌즈를 막 깨끗하게 청소하는 그 키트도 사가지고 열심히 닦고 먼지도 털어내고 열심히 지금 그렇게 관리를 하였습니다. 지금 제 방에 가게 되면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저도 사실 어디 있는지 잘 모릅니다. 어딘가에는 분명히 있겠지만 분명히 좀 열심히 찾아봐야지 그 카메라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얻는 그런 행복은 일시적이다라는 것이죠. 영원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복을 어디서 찾아야 됩니까? 눈에 보이는 이 땅에서 무언가 우리가 정말 요구하는, 원하는 그런 목적을 두고 찾는 그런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서 참된 행복을 찾아야 할까요? 이에 대한 답변으로 우리는 모세의 권면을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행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왜 행복할까요? 지금 신명기 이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그 장소가 여러분들 어딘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광야에 있고 이제 이 광야에서 벌써 40년의 그 긴 시간 동안에 그들이 정말 이리저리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인도를 따라서 매일매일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40년의 시간을 살아왔습니다.
세상적인 시선을 볼 때는 이들은 여러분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그저 정처 없이 하루하루 떠도는 나그네와 같은 삶입니다. 결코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 모세가 이런 이스라엘 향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행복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세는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너에게 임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너희가 어떤 나라를 얻지 못하고 땅도 아직 받지 못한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해야지, 너희가 광야를 벗어나야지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들이 구원을 받은 이 행복을 받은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들이 다른 민족보다 무언가 잘난 부분이 있고 뛰어난 부분이 있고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자신의 목숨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죽으라 말하면 죽는 것처럼 정말 그들이 그렇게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어떤 행위나 업적이 아닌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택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들 가운데 은혜와 구원을 베푸셨다라는 겁니다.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세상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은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이 그들 가운데 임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지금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어쩌면 세상 사람들보다는 조금 덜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세상의 평균보다 그것에 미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정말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정말 너무도 조금은 부족해 보이고 정말 불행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이 있다면은 오늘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세상 그 어떤 사람들보다 행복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그 구원이 바로 오늘 내 안에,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구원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이 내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일매일 매 순간이 감사하고 행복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우리의 신앙적인 지식으로 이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지만, 하지만 우리 일상생활 우리는 아주 조그마한 것에도 이러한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행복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구원이 내게 임했다라는 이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해야 되는데 말이죠.
지난 금요일 주보를 작업하면서 오늘 이 본문과 이 제목을 이제 입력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본문과 제목은 이미 그 전부터 준비를 해왔던 부분입니다. 행복에 관한 설교를 한번 해야 되겠다. 행복이란 무엇일까? 그리스도에서 어떤 행복을 추구해야 되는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묵상하면서 생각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그 마음으로 주보에 설교 제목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토요일 밤에 이제 전화를 받고 응급실에 다녀왔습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계속 병원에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여러 검사를 받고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참 여러 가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아침 담당 교수님으로부터 공식적인 병명과 그리고 어떻게 치유를 해야 되는지 그 과정들을 듣고 나서 제 안에 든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왜 하필 저입니까? 왜 하필 우리 가족입니까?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왜? 라는 물음과 함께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헌신했습니까? 얼마나 교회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했습니까? 근데 왜 이런 결과를 주시냐고 굉장히 불평과 원망이 이 안에 너무 가득 차올랐습니다. 제가 목사이지만 목사이기 전에 여전히 한 사람의 아들이고 또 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녁에 행복에 관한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듣는 그 순간에 저는 세상에서 제가 제일 불행하다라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런 존재라는 것이죠. 머릿속으로는 우리의 신앙생활 너무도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조그마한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그런 조그마한 것이 우리에게 닥쳐오면은 너무도 우리 안에 그 행복이라는 것, 신앙적 지식이라는 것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우리 안에 너무도 지금 연약한 모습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평안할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얼마든지 감사합니다. 또 누군가에게 주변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에는 얼마든지 위로를 합니다. 괜찮아요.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일어날 수 있어요. 힘내세요. 얼마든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막상 내 앞에 어려운 일이 닥쳐왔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불행하다 여기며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게 됩니다. 이 모습은 모세가 이야기하는 그런 행복한 삶의 모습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과 행복은 세상에 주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이 말하고 있는 행복은 어떤 조건이 달라지거나 상황이 변하게 되면은 그것이 언제든지 행복이 불행이 되기도 하고 감사에서 저주가 되고 원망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 행복, 하나님께 주신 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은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흔들리지 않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땅에서 말하고 있는 행복은 눈에 보이는 것이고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행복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인 믿음이 있을 때 바로 이 행복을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한 주 굉장히 긴 시간을 보내면서 제 안에 하나님 향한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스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포장된 상자를 풀어보았는데 그 안에 꽉 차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도 텅 비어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삶 속에 다가온 이런 작은 어려움에 이제 흔들리는 모습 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아, 내 믿음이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라는 그런 부끄러움과 죄송스러운 마음이 정말 가득 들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그런 사랑으로 인해서, 은혜로 인해서 정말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으십니까? 내가 평안한 이때 말고도 내 안에 조금 어려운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구원을 인해서 행복을 누려야 되는데 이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가 모세의 권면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신명기 10장에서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전해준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 안에 너희들의 행복을 위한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바꿔보면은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순종하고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만 기뻐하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으로 섬기고 있는, 모시고 있는 이 하나님이란 존재를 위해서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그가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의 상태와는 상관없이 억지로 수동적으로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갈 때, 정말 능동적으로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비로소 우리 안에 참된 행복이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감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그 말씀으로 인한 행복이, 기쁨이, 감격이 우리 안에 넘쳐나고 있으십니까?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과 한번 이렇게 한번 이야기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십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으로 행복하십니까? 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행복이 넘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에게 있어서 고행이 아닙니다. 우리가 천국에 이르기 위해서 수도하는, 정말 어떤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의 뼈와 살을 깎아 내려가는 고통이 따르는 그런 길이 아닙니다. 믿음의 여정은 하나님과 함께 기쁨과 즐거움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게 되면은 바로 에녹이 이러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그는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하면서 교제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단지 이 동행했다라는 것은 같이 길을 걸어간다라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에녹 사이에 깊은 교제 속에 마음과 마음이 서로가 하나 되고 그 뜻을 같이 하여서 그의 삶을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괴롭게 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또한 우리를 결코 그러한 괴로움에 방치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본 것처럼 우리 안에 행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또한 삶 속에서 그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명령과 규례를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종종 힘겨움을 느끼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행복해야 되는데 때때로 행복하지 않다라고, 불행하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 우리 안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모습이 조금은 부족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평안할 때는 이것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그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우리의 신앙에 정말 그 민낯이 낱낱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흔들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변치 않고 그 반석에 굳게 서 있다면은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참된 행복을 삶 속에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가 아무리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린다 하여도 결국 이 참된 행복을 알지 못한다면, 그리고 경험하지 못한다면은 순식간에 불어닥치는 그런 어려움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더 비춰보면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행복한가? 라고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기 원합니다. 이 행복이 무엇 때문에 행복한 것인가? 단지 세상 속에서 어떤 즐거움을 찾는 것을 내가 누리고 있기 때문은 아닌지, 아니면 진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구원으로 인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내 안에 행복이 가득한 것인지를 한번 돌이켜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지금 불행하다라고 느낀다면은 왜 내 안에 행복이 아닌 이 불행이 찾아왔는가? 이 말씀 속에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구원으로 인하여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일상에서 어떠한 어려움과 또 그런 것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평안함을 가진, 그 평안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